처음에는 놀랐죠. 삼십 분 정도는 약간 멍했어요.
너무 깜짝 놀래가지고 이제 막 잠이 다 날라가서 예전과 같은 만화는 아예 못 그리겠다? 그냥 되게 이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원래 계획으로는 투디 그림판은 기능이 이제 은퇴하는 예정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삭제라고 생각하실 필요는 없으시고요. 기존의 투디 그림판 쓰시던 기능들이 거의 메뉴 구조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유사하게 가는데 쓰리디와 관련된 기능이 추가가 된 걸로 보시면 되기 때문에 두 개를 혼용해서 쓰시더라도 큰 혼란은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가을에 나오는 윈도우즈에는 삼천 기능으로 그림판을 제공하겠다라는 정보를 그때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쓰리디 그림판에서도 보다 더 풍부한 기능을 활용하실 수 있지만 기존의 투디 그림판을 많이 쓰셨던 고객들의 저희 사랑에 저희도 부응하고자 가을 업데이트에서는 저희 윈도우 스토어를 통해서 기존에 쓰시던 같은 그림판 프로그램을 계속 활용하실 수 있도록 제공합니다.
전 너무 고마운 게 저도 되게 그림판을 남겨줬으면 하는 입장에서 보존된다고 했을 때 진짜 너무 고맙다.
그림판이 앞으로 발전할 거라는 생각은 했었는데 없어질 거라고는 저도 생각을 못했기 때문에 뭘 밀고 살아야 되지 <laughs> 약간 이런 생각도 했다가 앞으로 스토어에서도 다운로드는 가능하다고 그걸 내용을 보고 나서 좀 안도했죠. 갑자기 사라지면은 저도 약간 저를 홍보하는 하나의 아이템이 사라지게 되는 거다 보니까 상당히 아쉬웠겠죠, 저도. 손그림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손그림도 이제 한번 그리면은 수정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것처럼 포토샵이랑 일러스트랑은 다르게 진짜 손으로 그리는데 그걸 약간 디지털화 시킨 그런 느낌이 들어서 일반 저희가 그림판을 어, 누구나 한 번쯤은 접해봤을 그런 것처럼 쓰리디 그림판도 쓰리디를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닐까라는 생각 때문에 저도 한 번쯤은 아직까지는 접하진 않았는데 한번 접해보고 싶긴 해요. 꼭 그림판이 아니더라도 다른 것들도 그렇지만 이제 옛날 것들이 살아가는 것에 대한 아쉬움들이 있잖아요. 약간 그런 것도 있-, 시원섭섭한 것도 있고 오히려 발전하는 것에 대해서 긍정적이긴 해요. 근데 이제 아예 사라진다는 거는 약간 늘 항상 아쉬움이 남게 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네.